우리 한국은 이천삼 년 이후 현재까지 오이시디 국가 중 불명예스러운 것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살률 일 위입니다. 특별히 우리 경기도가 자살률이 높은데 경기도에서도 우리 평택이 일 위.
생명사랑 자살예방 걷기대회 캠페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정숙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박정숙 목사님께서 호스피스, 네, 그리고 죽음 준비학교, 그리고 자살 예방 캠페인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목사님 자살 예방 캠페인 의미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주변에 에, 고통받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고통은 관심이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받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으로 소외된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분들이 그 누군가의 따뜻한 말, 또 위로, 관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스스로 삶을 이렇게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 일에 우리 호스피스가 생명사랑 존중 걷기 캠페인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는 시민들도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될까요?
음. 지금 삼 회째 하면서 느끼는 것은 호스피스 기관만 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연계해서 이 일을 좀 더 확산시켜 나갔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에, 주변에 뭐 교회 그리고 기관, 기업 또 이런 곳에서 관심을 갖고 저희 평택 호스피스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생명사랑 존중 위원회를 구성해서 이제는 중고등부 또 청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교육도 하고 더 지속적인 이러한 사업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소외되어 있고 그 대화의 소통에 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물론 이제 국가 그리고 지자체에서 이런 부분에 더 많은 관심과 또 투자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있는 것은 알고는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돌아가시고 고통도 받고 계셨는데 거기에 대한 캠페인을 하면서도 우리 주변에 이렇게 좀 소외된 사람들 또 정신적인 문제로 고통받는 이들에 대한 그 관심은 전무한 일이죠. 그래서 그런 일에 우리 호스피스가 또 이렇게 세 번째로 이 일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아마 이제는 점진적으로 우리 평택시에서도 또 우리 주변에서 이 일이 조그만한 씨앗이 되어서 더 많은 관심과 이 사업이 진행되어져 나가지 않을까.
함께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후에는 창대하리라.
네, 그렇습니다.
이제 삼 회에 시작하면서 계속적으로 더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타나리라 믿습니다.